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물음표들. 어른이 되면 술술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김없이 비가 내리고 난 그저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였단 걸 깨달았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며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기대고 싶은 때가 많아졌다면, 인생의 단맛과 쓴맛, 성공과 실패를 먼저 맛본 누군가를 찾고 싶다면 함께 떠나봅시다. 바보의 여행. 네, 바보의 여행을 함께 알아봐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여러분을 안내할 김건아입니다. 이 특별한 타로 카드에는 스물두 개의 여정을 통해 깨달음을 얻은 한 바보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타로 카드를 통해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조언을 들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연말에 이루고 싶은 걸 생각해 주세요. 학업, 취업과 관련된 것도 아니면 사랑과 관련된 것도 모두 좋습니다. 최대한 구체적으로 생각해 주세요. 모두 떠올리셨나요? 그럼 제가 이제부터 카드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 더미를 선택해 주세요. 이 번, 삼 번, 일 번 순서대로 카드 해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선택하신 카드의 시간대로가 해석을 들어주세요. 네, 그럼 일 번 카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카드를 보시면 이 남자가 높은 곳에서 넓은 경희 캠퍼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본관이 있고 스페이스 이십일이 있죠. 어딘가 여정을 시작하는 것 같은데 특히 이 막대기들이 땅에 꼿꼿이 박혀있는 것으로 보아 이 남자의 의지를 보여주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도 뭔가 되게 새롭게 시작을 하려는 분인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은 여러분들이 뭔가 조금 피곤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크서클도 내려와 있고 그리고 해야 하려는 공부도 많이 쌓여 있습니다. 시간도 새벽 다섯 시를 가리키고 있고요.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고 싶은데 이 의지를 방해하는 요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까 이 카드의 의지의 상징인 막대기를 꽉 쥐면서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여러분들께 이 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사람처럼 굉장히 여러분이 힘들고 지치고 외로운 상황일지라도 이 사람이 보지 못하는 바로 옆, 그러니까 고개를 조금만 돌리면 의지할 수 있는 은혜가 있을 테니 여러분도 주위를 둘러보고 의지한다면 좋은 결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다음은 이 번 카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카드를 보시면 한 남자가 이 청운교 앞에서 상심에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팔짱을 끼고 뭔가 지루한 채 앉아 있죠. 그래서 옆에서 지금 구름 속에서 도움의 손길이 나와 있는 것도 보지 못한 채 이 사람은 지금 이쪽을, 그러니까 엉뚱한 곳을 보고 있죠. 되게 자기 생각에 빠져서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 여러분들께 이 카드는 힘을 절제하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 웃는 사자를 마치 아기 다루듯 하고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은 이제 자기 능력과 통제가 뛰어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제 용기와 지혜로 이 사자를 통제하는 동시에 이 사자가 언제든 다시 맹수로 돌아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힘의 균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카드는 물을 이 컵에서 저 컵으로 옮기고 있죠. 이 물의 흐름은 관계를 나타내기도 하는데, 따라서 여러분이 이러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 상심하고 계시다면 머지않아 곧 여러분에게 이연의 기회가 올 것이니 조금만 더 인내하고 절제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삼 번 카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카드를 보면 한 여인이 눈을 가린 채 푸른 바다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양손엔 장검을 쥐고 있고 이렇게 X자로 가슴을 가리고 있죠. 이렇게 방어태세를 취하고 있는데 요거는 약간 여러분들이 두려움을 느끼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제 본관 분수 보이시죠? 이제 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정의 흐름을 상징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물이 여러 갈래로 솟구쳐 흘러내리는 것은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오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서적인 감정, 관계, 그리고 생활에서 되게 새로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카드는 지금 경희대 캠퍼스 안에 회기역 삼 번 출구가 거의 완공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연마 또는 장인을 의미하는데요. 따라서 이 카드는 여러분이 그동안 꿈꿔왔던 작업이 곧 완성될 것을 알려주는 카드인 거죠. 따라서 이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 과거에서처럼 머뭇거리지 말고 조금 더 용기 내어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한다면 머지않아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상으로 삼 번 카드 해석도 마치겠습니다.
네, 이렇게 타로 해석 모두 마쳤습니다. 이렇게 타로 카드는 미래를 예측하고 예견하는 것보단 삶의 에너지를 변환하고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도 이 타로 결과를 바탕으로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고 여러분만의 해결책을 찾아갈 수 있었길 바랍니다. 그럼 올해 연말엔 여러분께 정말 마법 같은 일이 펼쳐지길 바라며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칠게요. 언제든 기댈 곳이 필요하다면 절 찾아주세요.